애정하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들남 인사드립니다. 귀국을 앞두고 계신 많은 교민 여러분 그리고 유학생 여러분 등등 정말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입국 절차 그리고 대한민국에 들어올 때 어떠한 서류와 어떠한 절차를 갖게 되는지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정리해 드릴 거니까요. 순조롭게 안전하게 건강하게 입국하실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만나보시죠. 자, 그럼 대한민국을 입국하기 위해서 거쳐야 하는 절차를 한번 알아볼 텐데요. 출국하시는 모든 공항마다 조금씩은 다르겠지만 온도 체크는 필수적으로 들어간다는 점 기억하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온도 체크까지 정상적으로 마치고 항공편을 탑승했을 때 평소와는 달리 작성해야 하는 서류가 두 가지가 더 있습니다. 바로 이 서류들인데요. 평소에 우리가 작성하는 여행자 휴대품 신고서 말고도 바로 건강상태 질문서와 특별 검역 신고서를 추가로 작성을 해야 됩니다. 두 서류는 직접 보면 아시겠지만 거의 동일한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작성하는 데에 크게 어려움은 없으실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필요한 서류를 다 작성하시고 인천공항에 도착을 하게 되면요. 바로 첫 번째로 우리가 만나게 되는 장소가 바로 이 쿼런틴 검역소입니다. 평소에 이곳은 그냥 슥 지나가는 그런 장소였죠. 하지만 지금은 시국이 시국이니만큼 상당히 오랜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왜냐면 많은 분들이 각자의 서류를 제출해야 되고 또 여기 계시는 직원분들께서 여러 가지 질문과 설명을 해주시기 때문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여유를 가지고 이 검역소를 통과하시면 될 것 같고요. 검역소를 통과하신 다음에는 공항 직원분들의 안내를 받아서 작성한 서류를 각 부서마다 제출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아울러서 입국 심사를 진행하기 위해서는요, 자가격리자 안전보호 어플리케이션 그리고 자가진단 어플리케이션을 각각 설치를 해주셔야 되고요. 이 설치한 후에 자가격리자 안전보호 앱에 들어가셔서 정보를 등록해야지만 입국 심사를 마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문제없이 입국 심사를 끝내시면요, 짐을 찾고 입국장으로 나오시면 되는데 평소와 같이 우리의 지인들과 부모님, 가족들과 잘 왔어 하면서 포옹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가이드라인에 따라서 지정된 장소로 이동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이동할 때는 각자의 지역과 이동 수단 같은 것들을 입국장에 있는 직원분들께 말씀을 해주시고 그 직원분들이 안내해주는 게이트와 출구로 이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특별한 사유가 없이는 지정된 출구 이외에 다른 출구로는 나가실 수가 없고요. 지정된 장소로 이동하신 뒤에 가고자 하는 지역에 팻말이 붙어있는 곳에서 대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서울이기 때문에 서울 팻말이 서 있는 쪽 대기장에서 대기를 했고요. 귀가 시에 이동할 수 있는 교통수단으로는 자차 혹은 인터내셔널 택시 그리고 국가에서 마련해준 지정 교통수단, 네, 버스가 되겠죠. 이 교통수단을 이용해야지만 귀가하실 수가 있습니다. 개인 택시라든지 공항철도 혹은 자차를 제외한 어느 대중교통수단도 이용하실 수가 없으니까요. 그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귀가 차량 이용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자차 같은 경우에는 직원에게 자차로 이동을 하겠다라고 말씀하신 뒤에 안내를 받으시면 되겠고요. 대중교통을 이용하실 분들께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고자 하는 지역 팻말이 있는 곳에 가서 어떤 대중교통을 이용할 거다라고 말씀을 해주시고요. 자, 버스를 이용하실 분께서는 지정된 매표소로 가서 본인이 살고 있는 지역구의 구청을 이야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그 해당 구청까지 가는 티켓을 발부를 해주시는데요. 그 티켓을 가지고 와서 해당 지역 안내소에 개인 정보를 기재해 주시면 되고요. 버스 시간이 될 때까지 대기 장소에서 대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알아두셔야 될 건 뭐냐면, 자, 버스 배차 시간이 굉장히 길다는 점입니다. 2시간에서 3시간 정도 배차 시간이 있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해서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하시게 되면요, 먼저 구청에 내려서 코로나 선별진료소로 이동을 하시고요. 거기서 간단한 검사를 하시고 귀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외에 택시를 이용하실 분께서는 해외 입국자 전용 택시 창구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거기 가서 마찬가지로 개인 신상 기재하시고 지정된 장소에서 인터내셔널 택시를 이용해서 귀가를 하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뭐냐면 우리가 흔히 타던 개인 택시처럼 미터기로 가는 게 아니고 지역별로 가격이 이미 책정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는 서울 지역의 한한 이동 방법이었고요. 지방에 사시는 분들께서는 해당 지역의 팻말을 찾아가셔서 거기 직원께 안내를 받으시면 되는데, 광명 KTX 역사까지 가셔서 그곳에서 해외 입국자 전용 칸에 탑승을 하시게 된다고 합니다. 이 점 참고하셔서 이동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정말 버스를 타고 이동하는데 이건 뭐 전쟁통도 아니고 의료진 분들께서 정말 고생하시고 계시는구나 라는 점을 많이 느꼈습니다. 아무튼 저는 저녁 8시 차를 타고 이동을 했기 때문에 당일날에는 검사를 못 받았고요. 이튿날 아침에 일어나서 검사를 받으러 이동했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들남입니다. 어저께 9시쯤 서대문구청 도착을 하니까 검사를 못한다고 해가지고 지금 이튿날이거든요. 바로 지금 보건소 가고 있고요. 한번 가서 어떤 식으로 검사를 하고 절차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렇게 이동을 하시게 될 텐데 본인이 살고 있는 지역구의 구청 혹은 선별진료소에 가셔서 검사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동하실 때는 되도록이면 도보 혹은 자차, 자전거로 이동하시기를 권장하고 있고요. 만약에 그게 정 불가할 때는 보건소 직원분과의 통화를 통해서 적절한 교통수단을 여쭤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겁니다. 자, 그렇게 구청에 도착해서 선별진료소로 들어가게 되면요, 여러 가지 서류를 작성하게 되는데요. 어렵지 않게 작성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직원분의 안내를 받아서 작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모르니까요, 항공편 티켓과 공항에서 받은 각종 서류들을 지참하시면 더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검사하는데 소요되는 시간은 10분에서 15분 미만이기 때문에 보건소를 방문하시기 전에 미리 통화를 해보시고요. 해외 입국자분들이 지정 차량으로 이동하는 시간을 피해서 보건소에 방문하시면 긴 대기 시간 없이 바로 검사를 받을 수 있다는 점도 시간을 아끼는 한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검사가 끝났습니다. 검사 절차는 막 엄청 복잡하거나 이런 건 없고요. 그냥 안내해 주시는 선생님들 따라서 잘 검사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에 그 검사는 면봉으로 이렇게 검사를 하시는데 그게 생각보다 조금 당황스러운 느낌이긴 한데, 네, 그래도 검사 잘 받고 나왔습니다. 제가 검사 절차는요 자세히 잘 풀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코로나 검사 같은 경우에는 피를 뽑는다든지 뭐 여러 가지 어려운 검사는 없고요. 면봉으로 입속과 콧속을 통해서 점액을 추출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자, 큰 어려움은 없지만 코로 검사할 때는 약간 고통과 기침이 동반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검사를 끝내고 나면 짧으면 하루, 길면은 2, 3일 정도 후에 결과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지금 이 영상을 만들고 있는 현재 결과가 왔는데요. 제 결과는 이렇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입국 절차부터 코로나 검사까지 한번 영상으로 만나보셨는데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많은 입국자분들 그리고 또 국내 안에서도 아직 코로나가 완전히 없어진 건 아닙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조금씩 조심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공항에 입국하면서 또 검사를 받으러 가면서 느꼈던 점은 뭐냐면 정말 수많은 의료진 여러분께서 고생을 하고 계신다는 거였습니다. 그분들의 노력과 시간이 헛되지 않도록 저희부터 스스로 조심하고 또 서로의 안전을 위해서 social distance를 지키는 생활 패턴을 가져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안전하고 건강하게 입국하시길 바라겠고요. 부디 한국에 와서도 철저한 건강관리, 철저한 사회적 거리 지키기에 함께 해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